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손안에서 혹은 여러분을 둘러싼 모든 첨단 기기 속에서 쉼 없이 작동하고 있는 작은 기적을 상상해 보세요. 손톱만 한 크기의 수십억 개의 회로가 집적된 현대 문명의 심장이자 두뇌, 바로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 시장의 가장 중요한 심장 박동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나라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두 거인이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굳건히 지키며 대한민국의 경제를 든든하게 떠받치고 있죠. 그런데 최근 이 고요하고도 치열한 반도체 전쟁터에 마치 핵폭탄급 선언과도 같은 한마디가 떨어졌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 트럼프 행정부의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내뱉은 섬뜩한 발언, 바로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라는 한마디였습니다. 단순한 엄포라고 생각하셨나요? 천만에요. 이는 단순한 압박을 넘어 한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정조준한 지극히 구체적이고 치명적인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지금까지 미국이 자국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내밀었던 건 CHIPS Act라는 이름의 달콤한 당근이었습니다. 수십조 원의 보조금을 풀며 자국 기업들을 유혹하고 외국 기업들에게도 미국 내 투자를 종용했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러트닉 장관의 발언은 더 이상 당근이 아니라 숨겨왔던 날카로운 채찍을 꺼내들었다는 명백한 신호탄입니다. 그것도 가장 아픈 곳을 정확히 겨냥한 살벌한 채찍 말입니다. 만약 이 백 퍼센트 관세가 현실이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 세계 메모리 시장의 대부분을 장악한 우리 기업들은 하루아침에 미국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고 천문학적인 손실을 감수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어, 어쩌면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겁니다. 막대한 비용을 감수하고 미국으로 공장을 옮길 것인가, 아니면 세계 최대 시장 중 하나인 미국을 포기할 것인가. 이 가혹한 질문은 비단 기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경제 전체의 미래, 나아가 대한민국의 산업 지형을 뿌리째 흔들 수 있는 거대한 위협입니다. 오늘 일 퍼센트의 경제학에서는 이 충격적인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 발언의 배경과 미국의 진짜 속셈, 그리고 우리 기업들이 직면한 현실적인 압박과 앞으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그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명분이 걸린 숨막히는 서바이벌 스토리입니다. 자, 이제 심장을 꽉 붙잡으세요. 여러분, 혹시 CHIPS Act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자, 맞나요? 이천이십이 년 미국이 자국 내 반도체 생산을 장려하기 위해 통과시킨 법안으로 반도체 기업들에게 수십조 원의 보조금과 세금 혜택을 제공하는 그야말로 달콤한 당근이었습니다. 삼성전자도 이 당근에 이끌려 텍사스 테일러에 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을 짓는 등 미국 내 투자를 확대했죠.
여기까지는 미국의 반도체 산업 부흥 전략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러트닉 상무장관의 백 퍼센트 관세 발언은 미국의 전략이 이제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더 이상 당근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이제는 채찍을 꺼내들어 원하는 것을 기필코 얻어내겠다는 노골적인 선전포고와 다름없습니다. 특히 러트닉 장관이 메모리 반도체를 콕 집어 언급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하필 메모리 반도체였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의 반도체 자급률은 현재 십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설계는 미국이 주도하지만 정작 그 반도체를 만드는 파운드리는 대만이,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는 한국이 압도적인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핵심 공급망의 취약점을 해소하고 싶어 안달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티에스엠씨를 압박해 애리조나의 대규모 공장을 짓게 만들었고, 이제 그 칼날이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를 향하고 있는 겁니다. 메모리 반도체, 특히 디램과 낸드 플래시는 스마트폰, 피씨, 서버 등 모든 디지털 기기의 필수 부품입니다. 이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은 전 세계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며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국이 없으면 전 세계 아이티 산업이 멈춰 설 정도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죠. 미국 입장에서 보면 이 막강한 한국의 지배력이 오히려 자국 공급망 안보에 심각한 위협 요인으로 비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러트닉 장관은 가장 아픈 곳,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정확히 파고든 겁니다. 너희가 미국 시장에서 돈을 벌고 싶다면 그 핵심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옮겨라. 이 발언은 단순한 관세 위협을 넘어 미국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을 완전히 재편하고 그 중심에 자신들이 서겠다는 야심을 드러낸 겁니다. 마치 체스판에서 상대방의 가장 강력한 기물을 노리는 것과 같은 전략이죠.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전 세계 사람들이 먹는 쌀의 칠십 퍼센트를 한 나라가 생산하고 있다면 그 나라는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게 될 겁니다. 반도체 시장에서 한국이 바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는 말이죠. 그런데 미국이 이 한국의 압도적인 지배력을 역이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역이용하냐고요? 바로 미국 시장에 팔고 싶으면 미국에서 만들어라 라는 노골적인 요구를 통해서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미국 내의 연구소나 첨단 패키징 공장을 짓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텍사스 테일러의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인디애나에 첨단 패키징 공장을 건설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러트닉 장관이 원하는 것은 그 이상입니다. 그는 실제 웨이퍼 생산 시설, 즉 팹을 미국 땅에 구축하라고 강제하려는 겁니다. 팹은 반도체 생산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웨이퍼 위에 미세한 회로를 새기는 고도의 기술, 집약적인 공정이 이루어지는 곳이죠.
이 팹을 미국으로 옮기라는 것은 단순히 일자리 몇 개를 창출하는 것을 넘어 한국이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 노하우와 생산 능력을 통째로 미국으로 흡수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마치 우리 집의 가장 중요한 부엌을 통째로 떼어내 남의 집에 붙이라는 것과 같은 요구입니다. 미국의 궁극적인 목표는 반도체 공급망 완전 내재화입니다. 전쟁이나 재난 혹은 팬데믹과 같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외부 요인에 의해 핵심 반도체 공급이 중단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첨단 기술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하고 이를 통해 미래 산업의 패권을 확실히 거머쥐겠다는 의도도 숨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안보, 기술 주권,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미국은 한국의 강점을 약점으로 둔갑시켜 자신들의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려는 고도의 외교이자 산업 전쟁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압박 속에서 우리의 핵심 역량을 어떻게 지켜내야 할까요? 정말이지 등골이 서늘해지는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한국에 던지는 백 퍼센트 관세라는 채찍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구체적인지 그 힌트를 어디서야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최근 미국과 대만이 합의한 내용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만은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를 보유하고 있죠. 미국은 대만을 상대로 먼저 이 당근과 채찍 전략을 시험, 시험했고 그 결과는 한국에게 향후 협상에서 최소 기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대만과 미국이 합의한 내용을 간단히 들여다볼까요? 대만은 미국 내에 총 오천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이 중 이천오백억 달러는 직접 투자, 나머지 이천오백억 달러는 보증 형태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자금이 미국 내에 투입된다는 건 단순히 공장 몇 개 짓는 수준을 넘어 미국 경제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관세 면제에 대한 조건입니다. 대만이 미국 내에 공장을 건설하는 동안에는 신규 생산 능력의 이 점 오 배까지 관세 면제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공장 완공 후에는 신규 생산 능력의 일 점 오 배까지 관세 면제를 해주는 방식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쉽게 말해 미국 땅에 공장을 지어 많이 생산할수록 너희 본국에서 생산한 반도체를 미국에 수출할 때 관세를 덜 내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핵심은 현지 생산시설의 규모에 비례해서 수출 관세를 깎아주는 방식이라는 거죠. 미국은 내가 우리에게 이만큼 베풀면 우리도 그만큼 관세를 깎아줄게라는 매우 실용적인 계산법을 제시한 겁니다. 이 대만 모델은 한국에게 매우 분명한 가이드라인이자 동시에 경고장입니다. 미국은 대만이라는 시범 케이스를 통해 이 정도는 해야 한다는 최소한의 기준을 제시한 셈입니다.
즉, 한국 기업들도 미국 시장에서 관세를 피하고 싶다면 대만 티에스엠씨에 준하는 혹은 그 이상의 대규모 투자와 생산시설 이전을 감수해야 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가 없죠? 마치 잘 나가는 식당 주인에게 우리 동네에 새 지점 내면 본점에서 만든 음식도 우리 동네에 팔게 해줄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지점을 내는 비용이 본점보다 두세 배는 더 비싸다는 겁니다. 과연 이 가혹한 룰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미국의 이 치밀한 전략은 우리에게 엄청난 숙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백 퍼센트 관세 압박과 대만 모델이라는 가이드라인은 한국 반도체 산업을 그야말로 샌드위치처럼 짓누르는 이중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압박의 실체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정말이지 상황이 녹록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천문학적인 비용 부담 급증입니다. 미국은 인건비와 공장 건설 비용이 한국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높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백억 원이 드는 공장을 미국에 짓는다면 이백억에서 삼백억 원이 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백 퍼센트 관세를 피하려고 미국의 최첨단 에프에이를 짓는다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천문학적인 초기 투자 비용은 물론이고 지속적인 운영 비용까지 감당해야 합니다. 이는 기업의 수익성을 급격하게 악화시키고 결국 주가 하락과 투자 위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국내 산업의 공동화 위기입니다. 만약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미국의 압박에 굴복하여 최첨단 공정시설을 대거 미국으로 옮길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국내 반도체 생태계에 허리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단순히 칩 하나 만드는 것으로 끝나는 산업이 아닙니다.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거대한 생태계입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 같은 앵커 기업들이 빠져나가면 국내 소부장 기업들은 설 자리를 잃고 수많은 일자, 수많은 일자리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는 곧 국내 반도체 산업 경쟁력 약화로 직결됩니다. 서울로 치면 강남의 핵심 상권이 통째로 딴 나라로 옮겨가는 것과 같은 충격인 셈입니다. 셋째, 수출 경쟁력의 치명적인 약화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대미 반도체 수출 규모는 연간 약 이십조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백 퍼센트 관세가 붙는다면 가격 경쟁력은 그냥 증발하는 겁니다. 이십조 원어치 반도체를 수출하면 또다시 이십조 원을 관세로 내야 한다는 이야기죠. 어떤 기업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조건에서 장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미국 시장에서 한국산 반도체의 가격은 두 배로 뛰어오르게 될 것이고, 이는 곧 시장 점유율 하락과 매출 급감으로 이어질 겁니다.
현재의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말이지 우리 기업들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는 셈입니다. 미국 시장을 포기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수하며 미국으로 공장을 옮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상황, 샌드위치 신세인 거죠. 과연 우리는 이 위기 속에서 어떤 돌파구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미국은 대만을 통해 만들어낸 선례를 들며 우리 정부와 기업에 더 큰 규모의 투자를 압박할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나와서 가장 먼저 예상되는 것은 미국 내 메모리 생산 시설 확대 압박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텍사스 테일러의 파운드리 공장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디애나의 패키징 공장을 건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요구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드램이나 에이치비엠과 같은 핵심 메모리 반도체 생산 라인을 미국에 추가로 구축하라는 압박이 거세질 것입니다. 미국은 자국 내에서 반도체 설계, 생산, 패키징까지 모든 과정을 소화할 수 있는 완전한 공급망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한미 무역 협상 재개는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대만보다 유리하거나 최소한 동등한 수준의 관세 면제 쿼터를 확보하기 위한 치열한 외교전이 예상됩니다. 문제는 대만이 이미 최소 기준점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이 기준점을 넘어서는 특별한 협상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미국은 대만과 유사한 조건을 우리에게 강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과거 자유무역의 깃발을 들었던 미국이 이제는 자국 우선주의를 전면에 내세우며 전례 없는 압박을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정책은 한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그야말로 수익성을 포기하고 미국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미국 시장을 포기할 것인가 라는 가혹한 선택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기업의 본질은 이윤 추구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자국 시장 진출을 허용하는 대가로 기업의 핵심 이윤을 포기하라고 강요하고 있는 셈입니다. 물론 무조건 미국 시장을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세계 최대 소비 시장이자 첨단 기술의 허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미국의 요구를 다 들어주다가는 국내 산업 생태계가 붕괴되고 한국 경제의 미래 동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의 생존을 넘어 대한민국의 경제 주권과 미래가 걸린 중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샌드위치 상황에서 어떤 지혜를 발휘해야 할까요? 결론. 대한민국 반도체의 새로운 항해. 오늘 우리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 발언이 단순한 엄포가 아니라 한국 반도체 산업의 심장을 겨냥한 치명적인 전략임을 깊이 있게, 있게 탐구했습니다. 과거 당근을 내밀며 자국 내 투자를 유도했던 미국이 이제는 채찍을 휘두르며 한국의 압도적인 메모리 반도체 지배력을 역이용해 자국의 공급망을 완전히 내재화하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대만 모델은 한국에게 던져진 명확한 가이드라인이자 경고장이며, 이는 우리 기업들에게 천문학적인 비용 부담, 국내 산업의 공동화, 그리고 수출 경쟁력 약화라는 샌드위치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수익성 포기냐, 미국 시장 포기냐 하는 가혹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단순히 반도체 기업 몇 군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지탱하는 핵심 기둥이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의식으로 다가와야 합니다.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으며, 우리는 이러한 국제 정세의 변화 속에서 우리의 국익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직면해 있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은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위근 위기를 극복하며 세계 정상에 우뚝 섰습니다. 이번 위기 또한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머리를 맞대고 치밀한 전략과 강력한 외교력을 통해 이 거대한 파도를 헤쳐나가야만 합니다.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닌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린 이 싸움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현명한 해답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저희 일 퍼센트의 경제학과 함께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을 둘러싼 거대한 위협의 실체를 파헤쳐 봤습니다. 미국이 던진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라는 폭탄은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기술 패권, 국가 안보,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복잡다단한 퍼즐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기업들과 정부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과연 우리는 이 샌드위치 위기에서 벗어나 더욱 단단한 대한민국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통찰력 있는 시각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일 퍼센트의 경제학이 준비한 다음 흥미로운 지식 탐험에 가장 먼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할 더욱 깊이 있고 생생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퍼센트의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